안녕하세요. 출근길 3분 노동법 전경국 노무사입니다. 오늘은 산재노동자라면 한 번은 궁금해할 수 있는 요양종결이라고 하는 것의 그 의미와 그 요양종결과 관련해서 실무적으로 알고 있으면 좋을 만한 내용 몇 가지를 설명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요양종결은 어느 시점에 되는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드리면 요양종결의 의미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요양이라고 하는 그 개념을 정확히 알 필요가 있습니다. 산재로 요양을 한다는 말의 그 의미를 간단히 풀어쓰면 치료하고 있는 그 상태를 말합니다. 여기서 치료라고 하는 것은 의사의 의학적 행위를 통해서 병적 상태가 조금씩 나아지는 그 상태를 치료받고 있는 상태다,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의사의 진료행위 및 처방 그리고 각종 의학적 장비를 사용해서 조금씩 호전되고 있는 그 상태가 있다면 그 행위를 반복해서 호전시켜 나가는 것을 치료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결국 치료는 병적 상태가 조금씩 호전될 수 있도록 만드는 그 행위다, 이렇게 보면 되는데, 여기서 그러면 만일 치료를 해 나가는데 조금씩 호전되는 그 상태가 반복적으로 발생하고 있다가 어느 순간이 되면 호전되는 그 상태가 나타나지 않는 그 상태가 반드시 오게 될 것입니다. 이 상태가 바로 치료를 해도 더 이상 호전되지 않는 그 상태, 그러면 더 이상 치료가 필요하지 않는 상태까지 도달한 것이다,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, 이 경우에 치료는 이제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상태가 되었다라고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. 그러면 바로 이 시점이 치료 행위를 하는 그 기간인 요양이 종결되는 시점, 더 이상 치료를 해도 의미가 없는 그 시점이 왔다, 이렇게 볼 수 있을 것입니다. 결국 치료를 해도 더 이상 호전되지 않는 시점을 찾아서 그 시점을 근로복지공단이 확인하게 될 때 요양은 종결된다, 이렇게 보시면 정답이겠습니다. 산재근로자에게 요양기간은 사실상 휴업급여를 수령할 수 있는 기간에 해당되는 것으로 치료에 대한 그 혜택뿐만 아니라 휴업급여를 수급할 수 있는 아주 유익한 기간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요양을 종결하겠다는 근로복지공단의 통보를 받게 되면 치료를 더 이상 못 받게 된다는 충격뿐만 아니라 더 이상 휴업급여를 받지 못하게 된다는 경제적 충격도 아주 강하게 받게 되는 것이 아주 힘든 현실입니다. 그런데 여기서 더 힘들고 격분하게 만드는 부분은 더 이상 치료를 해도 호전되지 않는 상태라고 해서 치료를 중단하고 요양을 종결했지만 실제 여러분에게는 통증이나 신체의 불완전한 상태가 계속 유지된 상태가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. 이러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그 이유는 치료라고 하는 그 행위가 종료되는 요양 종결 시점은 두 가지 유형으로 분류될 수 있는데, 하나의 경우는 치료를 통해서 완벽하게 치유한 완치 상태의 이런 경우가 그 하나고, 나머지 하나는 치료를 통해서 완치는 되지 않았지만 불완전한 상태에서 더 이상 치료해도 호전되지 않는 그 상태로 증상이 고정된 시점에서 치료가 끝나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는 것입니다. 여기서 전자의 경우는 치료가 종결되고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요양이 종결되어도 완치라고 하는 최적의 결과를 여러분이 마주했기 때문에 산재근로자 입장에서는 아무런 큰 불만이 없을 것입니다. 하지만 후자의 경우에는 치료는 종결되었지만 불완전한 신체 상태 또는 통증 상태가 남아있는 그 상태에서 더 이상 호전되지 않는다는 그 이유로 치료를 종결하고 자신의 불완전한 신체 상태를 두고 불만족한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그러면 이처럼 후자의 경우처럼 치료를 종결했는데 불완전한 신체 상태에서 요양이 종결된 경우 어떻게 할 것인가? 근로복지공단으로부터 보호받는 그 방법은 없는가? 궁금해할 수 있는데 그 답이 바로 장애진단, 장애급여 신청입니다. 결론적으로 요양이 종결되었으나 신체의 불완전한 상태는 남아있는 경우 그 불완전한 상태를 두고 불완전의 정도, 다시 말해서 기능상의 불완전한 상태의 정도를 두고 판단하는 것이 바로 장애 등급 판정 절차입니다. 산재 환자분들을 상대하다 보면 장애 등급은 언제 받을 수 있는지 이렇게 묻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런 경우 저는 간단하게 몇 가지 내용으로 설명드립니다. 그건 바로 치료를 해도 더 이상 호전되지 않는 상태로 증상이 고정된 그 시점에 그 고정된 상태를 두고 장애 진단을 하게 된다는 것인데, 그 시점은 결국 바로 요양이 종결된 시점을 말합니다. 이렇게 저는 이야기를 합니다. 결국 요양이 종결된 후 신체의 불완전한 상태의 정도를 두고 판단하게 되니까 결국은 요양이 종결되어야 장애 판단이 가능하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가끔 산재 환자분들이 치료받는 그 병원에서 동료 환자분들과 대화하는 도중에 사고가 난 후 한 6개월 정도가 되면 장애 진단을 판단한다, 이렇게 이야기를 듣는 경우가 있는데, 그 부분은 산재 장애 등급이 아니고 보건복지부에서 이야기하는 그 장애 등급을 이야기하는 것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오늘은 산재 근로자분들이 반드시 한 번은 만나게 되는 요양이 종결되는 그 시점, 그 의미에 대해서 정확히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. 그리고 요양이 종결된 시점에 아직 불완전한 신체 상태를 두고 좌절할 것이 아니라 그 상태를 정확히 분석해서 장애 진단을 청구하게 되면 장애 등급에 따른 장애 보상을 추가로 받을 수 있다는 내용까지 설명드렸습니다. 산재 절차와 그 과정에서 사용되는 각종 용어들은 일상 용어와 달리 상당히 복잡하고 생소한 것이 현실입니다. 따라서 가능하다면 산재 전문 노무사의 조력을 받아서 산재 신청을 통한 산재 승인 절차뿐만 아니라 산재 승인 후 발생하는 각종 법률 쟁점과 이해관계 등에 대해서 산재 전문 노무사의 상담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. 오늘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요양종결이라고 하는 네 글자의 그 의미와 그 의미로 인해서 파생되는 다양한 쟁점에 대해서 이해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오늘의 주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